나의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만민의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한 가지만 고르라고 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저의 생명은 물론이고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분이고 또 책임져 주시는 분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아버지 하나님은 제 삶의 중심에 계십니다. 그래서 잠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그런 게 없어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도 아버지 하나님을 늘 여러분의 삶 중심에 모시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린이들 모두가 이렇게 하셔서 하나님을 당당히 아버지라 부르며 천국 새 예루살렘 소망 가운데 힘차게 달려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주님, 우리를 위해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또 산과 바다 꽃을 만드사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신 아버지의 사랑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 사랑을 우리 친구들은 잊지 않고 믿음 생활 잘해서 꼭 예루살렘까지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아동주일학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공과도 천국 여행을 통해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또 믿음의 단계에 따라서 면류관도 다르고 집도 다르고 내가 원하는 것도 가질 수 있는 천국 새 예루살렘까지 소망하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지켜주세요. 또 삼월이면 새학년으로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학교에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공부도 잘하고 또 지혜로운 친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출발! 아름다운 천국 여행. 파트 삼. 천국의 처소와 면류관. 일곱. 온 집에 충성하면 갈 수 있어요. 새 예루살렘 성 두 번째.
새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만든 곳이기 때문에 모든 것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겨 있어요. 그러니 길을 걷든 놀이를 하든 대화를 하든 무엇을 하든지 감동과 행복이 넘쳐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질 수 있고 무엇이나 할 수 있으며 천군 천사는 물론 천국의 모든 사람으로부터 부러움과 경배를 받으며 세세토록 왕노릇하며 살아가지요.
새 예루살렘 성의 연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새 예루살렘 성은 아름답고 화려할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배우고 보고 듣고 즐기며 사랑을 주고받는 일이 끝이 없어요. 매 순간마다 새롭고 행복한 일들로 가득하지요. 새 예루살렘 성에서는 늘 연회가 열려요. 우아한 드레스를 입고 멋진 면류관을 쓰고 찬란한 보석 장식으로 단장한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 모습으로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구름자가용을 타고 연회장에 도착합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연회에는 각 사람마다 최고로 아름답게 단장하고 최상의 것을 먹고 마시며 아름다운 찬양과 춤을 즐겨요. 그 영화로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지요. 연회는 타이타닉호 같은 크고 멋진 배 위에서 열리기도 해요. 거대한 유람선 안에는 안락한 숙박시설과 함께 볼링장, 수영장, 무도회장 등의 각종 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마음껏 즐길 수 있답니다. 새 예루살렘 성에는 어떤 영혼이 들어갈까요? 새 예루살렘 성에는 믿음의 오 단계, 곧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을 소유하며 온 집에 충성한 사람이 들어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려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지요. 부모님은 모든 자녀를 다 사랑하지만 그 중에서도 부모를 사랑하여 중심에서 순종하는 자녀가 있다면 그를 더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라, 하지 말라, 지키라, 버리라 기록된 성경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녀를 지극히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나아가 하나님의 깊은 마음과 뜻까지 헤아려 행한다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바로 믿음의 오 단계에 이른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마음을 온전히 진리로만 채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온 집에 충성하지요. 하나님, 주님과 하나 된 한 분의 천국집을 구경해 볼까요? 이 집은 거대한 도시와 같이 으리으리한 규모예요. 중앙에는 삼 층에 웅장하고 거대한 성이 있는데 정금과 갖가지 보석으로 황홀하게 꾸며져 있어요. 일 층은 끝이 보이지 않는 커다란 홀과 거실들이 있어 각종 연회를 베풀거나 만남의 장소로 사용돼요. 이 층에는 각종 면류관과 수많은 의상 및 장식품이 진열된 많은 방이 있어요. 선지자를 접견하는 장소도 따로 있지요. 그리고 삼 층은 주님을 만나는 특별한 곳이에요. 성의 본체 밖에는 다양한 놀이기구를 갖춘 놀이동산도 있어요. 크리스탈 열차나 황금 보석으로 만들어진 바이킹, 그 밖에 각종 보석으로 장식된 놀이기구가 있어 움직일 때마다 아름다운 빛이 발산되지요. 놀이동산 옆으로는 드넓은 꽃길이 있으며 꽃길 너머로는 끝없는 평원이 펼쳐져 있는데 각종 동물들이 거닐며 평화롭게 쉬고 있어요. 동산에서는 폭포수가 흘러내리며 뒤편으로는 넓은 바다가 있어 타이타닉호와 같은 커다란 유람선도 다니지요. 이 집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상상할 수 있겠죠? 이처럼 거대한 도시와 같은 이 집은 새 예루살렘 성뿐만 아니라 천국의 수많은 영혼이 관광지처럼 방문하여 함께 즐거움을 나눈답니다. 이 집의 주인은 생명을 다하기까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어떠한 시험 환난이 닥쳐와도 오직 믿음과 소망, 사랑으로 이기며 무수한 영혼을 구원의 길로 인도했지요. 우리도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며 온 집에 충성할 때 새 예루살렘 성에 이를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 수정같이 맑고 아름다운 곳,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새 예루살렘 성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사랑 쑥쑥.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온 집에 충성하는 어린이가 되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또한 장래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떻게 쓰임받고 싶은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온 집에 충성하는 어린이가 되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집. 숙제를 미루지 않고 매일매일 한다. 내 방 청소는 스스로 깨끗이 한다. 매일 말씀 한 장을 읽고 한 구절을 암송한다. 학교. 수업 시간에 떠들지 않고 선생님 말씀을 잘 듣는다. 친구들과 은혜로운 말을 주고받으며 말씀 가운데 살려고 노력한다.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도와준다. 교회. 예배 시간에 집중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 수요 예배, 금요철야 등 각종 예배에 참석한다. 주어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해요. 또한 장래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떻게 쓰임받고 싶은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봅시다. 해외 선교사. 전 세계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알리고 싶어요. 찬양 선교사. 하나님 찬양을 전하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고 싶어요. 카메라 감독. 은혜로운 말씀 시간과 감동적인 찬양 시간을 예쁘게 찍어 방송해요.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말씀. 만일 하나님이 저로 인하여 영광을 얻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인하여 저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아멘.
찰칵! 새 예루살렘 놀이동산.
재미있게 펼쳐진 천국 야호 야호 신나게 재미있게 외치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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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나가자 신나게 재밌게 야호 신나게 신나게 펼쳐진 천국 야호 야호 신나게 재미있게 외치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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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꿈꿔왔던 천국이 우리 눈앞에 펼쳐졌네 새 예루살렘 야호. 오늘날 내일날 재밌네 신나게 재밌게 야호 신선한 바람이 코끝이 눈가를 스치네 신나게 재밌게 야호 신나게 신나게 펼쳐진 천국 야호 야호 신나게 너무 재밌게 외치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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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꿈꿔왔던 천국이 우리 눈앞에 펼쳐졌네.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새 예루살렘 목자의 성 놀이동산. 예쁜 튤립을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 재미도 있지만 꽃향기가 정말 좋네요. 어머, 반짝반짝 빛을 발산하는 바이킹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휙휙 지나갈 때마다 그 안에서 모두가 즐거워 소리를 질러요. 싱싱싱. 예전에는 무섭던 놀이기구도 천국에서는 신나기만 해요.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멋진 놀이동산을 만들어주셨는지 하나님의 사랑이 물밀듯이 밀려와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리운 곳, 새 예루살렘 목자의 성을 향해 출발해 볼까요? 크고 웅장한 성은 그 밝기가 눈이 부셔요. 이곳에 와보니 우리를 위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셨던 목자님의 사랑이 더욱 느껴져요. 나를 위해 준비해 주신 계절동산, 오솔길, 놀이동산, 아름다운 목자의 성에서 함께하는 시간, 감동과 행복이 넘쳐요. 오페라하우스 같은 공연장에서는 날마다 최상의 공연이 펼쳐져요. 아버지 하나님의 연회에 초대받은 우리, 크리스탈 배를 타고 하나님의 성으로 가요. 땅 위를 달리고 하늘을 날기도 하는 구름자가용, 안락한 구름자가용을 타고 주님, 목자님과 함께 천국의 이곳저곳을 여행해요. 예쁜 물고기들과 대화도 하고 바닷속 멋진 집에서 편히 쉴 수도 있어요.
생명의 말씀을 만난 기쁨으로 본격적으로 시작한 신앙생활. 하지만 뜨거웠던 신앙생활도 잠시, 삶에 닥친 어려움으로 지쳐있던 어느 날이었어요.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신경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스트레스 좀 많이 받게 됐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일을 가서 일을 하는데 갑자기 왼쪽 눈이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이면서 살짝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러지게 됐어요.
그래서 좀 빨리 병원에 가서 이제 갔는데 이제 뇌가 이제 혈관이 막혀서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약물로 뚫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그거로 인해서 이제 요실금이 심하게 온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아무 상관없이 밖에만 나가면 그냥 줄줄 나와요. 십 분 간격, 오 분 간격으로 화장실에 가요. 그러니 하루 종일 화장실 들락거리다가 하루가 가요, 그냥. 그러면 저녁에도 밤에도 네 번, 다섯 번은 가야 되니까 잠을 못 자잖아요. 항상 불안해요. 어디 가면 그냥 예고 없이 그냥, 그냥 바로 그냥 참아지지 않고 나와버리니까 어디 가기도 그렇고 우, 크게 웃어도 나오고 좀 뛰어가도 나오고 막 이래버리니까 많이 힘들었어요.
치료받을 수 있다는 소망으로 하루하루 더 간절히 금식과 기도로 간구했어요. 어느덧 만민수련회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 이제 삼 일 남겨놓고 잠을 잤는데 아침에 일어났어요. 아침에 일어나고 어, 내가 아침에 어젯밤에 화장실을 한 번도 안 갔네. 참 이상하다. 그날 낮에는 십 분이 지나도 화장실을 안 갔어요. 그래서 어, 뭔가 마음이 개운했고요. 그래도 좀 더 긴 시간을 한번 봐야지 하고 이제 동네에 있는 이마트를 한번 갔다 오려고 했어요. 시장을 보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 두 시간은 걸려요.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밖에 나가면 항상 기저귀 속옷을 착용하고 갔는데 그날은 그냥 갔어요. 갔다 와서 두 시간이 넘었는데 화장실에 한 번도 안 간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치료받았나 보다. 그리고 우리 딸한테 아우, 희나야, 엄마가 치료받았나 봐. 오늘 화장실에 안 갔어. 그러고 나서 그 뒷날도 잠을 잤는데 화장실에 안 갔어요. 그래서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이 육 년 삼 개월 동안은 너무 고통스럽게 살았는데 그랬는데 그 치료받은 이후로는 밖에 나가도 그거 사용 안 하고 밤에 잘 때도 사용 안 하고 낮에도 뭐 어디로 다녀도 그거 사용 안 하고 제가 막 줄넘기 뜀뛰기도 해봤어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치료받기 전에는 뛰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치료받은 이후로는 이렇게 뛰어도 괜찮고 띄엄뛰기를 해도 괜찮습니다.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할렐루야. 너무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최다미입니다. 설 명절을 맞이해서 시골 외할머니 댁에 갔어요. 사촌들과 함께 명절 음식도 만들고 예쁜 한복을 입고 세배도 했어요. 친척 박유나 언니와 박유희 동생과 함께 주일에는 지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지씨엔으로 나오는 온라인 공과도 상영해요. 지난 십이월에 가족 찬양대회에 출전해 은상을 받았어요. 함께 보실까요?
묻지 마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우리는 모두 아동 예능부여서 집에서 연습도 하고 스튜디오에서 촬영도 했어요. 잠언 읽기도 미션 성공해서 상금도 받았어요. 장 회장님 저서 읽기에도 동참하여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책자도 읽었어요. 동인천 썰매장에서 썰매도 같이 타고 인천시 교육청 주관 마라톤 대회에도 같이 참여해서 메달도 받았어요. 작년 연말 정기연주회에 저도 함께 연주했어요. 구청에서 주최한 곡서 그리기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아서 교장님께 상장도 받았어요. 그럼 친구들 잘 지내고 또 만나요. 안녕!
언제나 내 마음에 가득한 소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께 드리는 선물, 천국의 보석처럼 빛나는 예쁜 내 마음을 드립니다. 천국의 보석처럼 아름다운 내 마음 예쁘게 만들어 올려드리고 싶어.
천국의 보석처럼 아름다운 내 마음 아름답게 아버지께 올려드리고 싶어. 내 마음 전해드려요. 내 마음 가득히 있는 주 향한 그리움, 천국 향한 소망, 내 마음 전해드려요. 내 마음의 소망 전해요. 아버지 주신 천국 소망 전해요. 천국의 보석처럼 아름다운 내 마음
예쁘게 만들어 올려드리고 싶어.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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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천국의 보석처럼 아름다운 내 마음 아름답게 아버지께 올려드리고 싶어. 내 마음 전해드려요. 내 마음 가득히 있는 주 향한 그리움, 천국 향한 소망. 내 마음 전해드려요. 내 마음의 소망 전해요. 아버지 주신 천국 소망 전해요. 내 마음 전해드려요. 내 마음 가득히 있는 주 향한 그리움, 천국 향한 소망. 내 마음 전해드려요. 내 마음의 소망 전해요. 아버지 주신 천국 소망 전해요. 아버지 향한 주님을 향한 내 마음 드려요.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